네, 시작하겠습니다. 적립된 포인트는 리조트 내 참여
내가 인스타 담당인데 너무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시즌 최저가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디너요. 제가 얘기를 해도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신화월드 마케팅팀의 변미나 차장입니다.
제주신화월드 마케팅팀의 최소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랜딩관 객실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원석입니다.
통상적으로 제주신화월드는 어, 얼리 버드 상품이랑 특가 상품을 자주 출시를 하는데요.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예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일반 상품 같은 경우에는 어, 최소한 한 달 전에 예약을 하시는 것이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한산하게 여유로운 호캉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는 단독으로 진행하는 상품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요. 그 중에서 저희가 월 초에 진행하는 제이에스더블유 데이 같은 경우는 제주신화월드 대표 상품으로 그 사십팔 시간에서 칠십이 시간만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높은 할인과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을 하고 계시다가 제이에스더블유 데이로 어, 특가 상품을 구매하시면 아마 시즌 최저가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외에도 호텔의 꽃인 그 조식을 꼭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조식 포함된 상품을 구매하시면 어린이 최대 이 인까지도 무료로 조식 이용이 가능합니다. 저희 제주신화월드 공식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시고 카톡 채널 추가를 하시면 다양한 이벤트랑 할인 정보 그리고 제주 여행 정보 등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특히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팔로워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이십사 시간 특가 상품도 있기 때문에 팔로우를 하고 계시다가 특가가 뜨면 어, 놓치지 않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화리워드는 제주 신화월드의 무료 멤버십 서비스인데요. 공식 홈페이지 로그인 후 호텔을 예약할 경우 일 박당 일만 원 시금 혜택과 결제 금액의 삼에서 오 퍼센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적립된 멤버십 포인트는 리조트 내 오십여 개 참여 매장에서 현금처럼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신화리워드 멤버는 어플만 제시하면 직영 레스토랑과 제휴관광지를 할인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룸온리로 고객님들 예약을 하셨다가 조식을 이용하시고 고객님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사전에 프런트에서 예약을 해주시면 성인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그리고 또 소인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십니다. 성인 두 분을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에 한해서는 객실 타입에 따라서 어린이 두 명 또는 한 명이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연박하시는 고객님들에 한해서 이 상품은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상품입니다. 디너를 이용하시게 되시더라도 사전에 예약해 주시면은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십니다. 고객님들이 조금 일찍 오시는 경우에는 대부분 가장 불편하신 게 아무래도 짐이 불편하실 텐데요. 가방은 컨시어지 쪽에 보관해 주시면 조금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하실 거고요. 고객님들 일찍 오시면은 저희가 고객님 타입별로 네, 어떤 걸 원하시는지에 대해서 니즈를 먼저 여쭤봅니다. 허기져 보이신다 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식당가를 먼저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자녀분들이랑 혹시나 함께 오시는 고객님들에 한해서는 저희가 테마파크를 먼저 이용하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투숙객분들에 한해서 테마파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세 가지 무료 이용권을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요거 조금 부족하시다, 네, 조금 더 즐기고 싶다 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시면 추가로 결제해 주시면 자유이용권으로 변경도 가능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스카 스핀 앤 범프라는 약간 바이킹 같은 네, 놀이기구를 정말 좋아하는데 그걸 타고 올라가면은 제주에 있는 전경을 모두 다 볼 수 있어서 네, 너무나 재밌습니다. 요거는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더 알고 계신 꿀팁 있으면 몇 가지 소개시켜 주세요.
어, 랜딩강 같은 경우에는 수영장 이용하시는데 약간 금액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어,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동절기에 한해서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프런트에서 사전에 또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용해 주시면 아마 조금 더 즐겁고 재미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